자, 필름을 제가 넣어볼게요. 필름을 이렇게 넣으시면 뚜껑 닫으면 위잉 하면서, 원래 카운터가 보여야 되는데 몇 장 찍었, 위잉 소리가 나면서 미리 감아놓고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36장짜리를 넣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 36부터 카운터가 시작이 돼요. 그래서 한 장 찍으면 36에서 35, 35에서 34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마지막으로 남은 컷수를 알려주는 그런 카메라예요. 그래서 이걸 아무것도 모른다 싶으면 필름을 넣고 위잉 소리가 다 끝난 다음에 계속 그냥 찍으시면 돼요. 자동 모드로. 네, 자동 모드로 찍으면 플래시 끄고 한번 찍어볼까요? 세 번. 그죠? 플래시 off 모드에서 이렇게 사진이 잘 찍히는 카메라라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여기 보시면 희미하게 플래시 off 제가 이거 세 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. 근데 몇 장 찍었는지 남아있는지 컷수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무조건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플래시 모드만 이렇게 정면에서 안 보여요. 측면으로 기울으셔가지고 이걸 확인하고 찍으시면 돼요. 나머지 기타 기능들은 다 작동이 돼요. 여기 지금 감기 버튼인데 한번 눌러볼게요. 얘도 이렇게 누르면 네, 작동은 다 돼요. 이 표시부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영상을 찍다 끊겨가지고 두 개를 올리는데, 이 카메라들은 성능이 그렇게 나쁜 카메라는 절대 아니에요. 사진도 굉장히 쨍하고 잘 나오는 모델이고, 이 후지 필름 후기형 중에 실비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보급형 버전으로 나온 건데 만들기는 굉장히 잘 만드는 카메라예요. 다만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여기 연결해서 이 액정의 표시부 쪽에 정상적으로 작동은 되는데 뭔가 이 표현이 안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카메라를 켰을 때 이런 플래시 모드들은 대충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몇 번 눌러야지 디폴트로 가는지 제가 말씀드렸죠. 6번이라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6번 누르면 다시 디폴트로 가요. 디폴트로 가고, 얘는 셀프 타이머는 3번씩 작동하고, 데이트 버튼은 어차피 안 보이니까 얘는 4번 누르면 꺼지게 돼요. 데이터백이. 네, 그 정도만 아시고 간편하게 그냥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필름을 넣을 때 미리 감기로 작동이 된다. 이 부분만 아시면 <clears throat> 사진 찍는 데는 큰 <laughs> 지장은 없겠지만, 네, 어쨌든 이건 이제 매뉴얼에 근거한 순서니까요. 네, 한번 보시고, 네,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배터리는 이게 들어갑니다. CR123A 하나가 들어가요.